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8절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먼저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마음은 우리 삶의 중심이고 우리 생각과 행동이 시작되는 출발점이고 근원입니다. 성경에서도 마음의 중요성을 여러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 4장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이 구절은 마음이 삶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행동과 결정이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순수하고 올바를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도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잘못된 욕망이나 죄로 물들면 삶의 방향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음을 지키는 것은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도 생명을 유지하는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아멘. 이 구절은 인간의 마음이 죄로 인해서 부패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스스로를 속이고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아시니까 우리의 생각과 동기를 판단하고 계십니다. 마음의 중요성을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마음을 정결하게 유지해야 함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요성 세 번째는 마태복음 22장 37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감정과 의지 그리고 행동이 하나님을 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출발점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은 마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강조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요성을 요약해보면 성경은 마음을 우리의 삶과 신앙의 중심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음은 단순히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 상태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중요한 자리인 것입니다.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살아갈 때 우리는 온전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청결한 자란 누구일까요? 마음이 청결한 자란 단순히 우리가 겉으로 볼 때 겉모습뿐만 아니라 내면이 청결하고 순수한 사람을 뜻할 것입니다. 이는 두 가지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죄로부터 정결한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일 것입니다. 첫 번째, 죄로부터 정결한 마음은 우리는 모든 죄로 인해서 더럽혀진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기고 새 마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편 51편 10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이 정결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입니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죄악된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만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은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이번에는 마음이 청결함이 주는 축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마태복음 5장 8절에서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게 천국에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겠지만 땅에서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경험케 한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함이 주는 축복 두 번째로는 성령의 열매 맺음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을 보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청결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다고 했습니다. 청결한 마음을 가진 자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나타낼 줄 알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따라야 할 것입니다. 시편 119편 9절에 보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아멘. 이 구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따라갈 때 우리 마음과 행실이 깨끗해질 수 있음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씻어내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하며 삶의 기준이 됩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요한복음 15장 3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씻는다고 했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제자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우리 내면을 청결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가르침에 순종해야 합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방법 두 번째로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이 구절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을 성결하게 해야 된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과정에서 회개와 죄의 용서가 필수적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주에서 떠날 때 마음이 청결해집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방법 세 번째로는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하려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염려와 죄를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감사와 간구로 하나님과 교제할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청결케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정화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방법 네 번째로는요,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에 보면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물로 우리의 마음을 씻어서 깨끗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내면을 점검하고 말씀의 빛 아래에서 마음의 더러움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실 때 우리는 청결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청결한 마음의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함으로 그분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청결케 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때 가능하죠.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날마다 청결해질 수 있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청결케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